오잖아, 전화, 오잖아!
<laughs>
딴딴딴 딴딴딴
잘 보여?
딴딴딴 딴딴딴.
딴. 대장, 저 셸링턴이에요. 저는 어디에 서 있을까요?
아이, 잠깐만. 문제가 생겼다.
네.
문제가 생겼다. 페이소 분대감이 사라졌다.
아, 페이소 분대가 사라졌어요?
네.
큰일 났네요.
오토 친구들 빨리 와야 돼요.
알겠어요, 대장. 캡틴. 자, 다 같이 모여라. 페이소의 분대가 사라졌어.
얘들아! 분, 페이소의 분대가 사라졌어!
좋아. 알겠어, 미소라. 내 분대를 찾아주라.
내가 어, 이걸로 찢을게.
샤.
분대!
어? 종이를 찢었는데 이게 분대야? 멋지네. 일로 갖고 와봐.
내가 내가 분대 찾았어. 내 찢어서 분대로 만들었어. 오토 친구들. 내가 분대를 찾. 내가 이걸로 찢어서 분대 만들었다.
좋아. 자, 페이소. 어, 미소라 고마워. 미소라 고마워. 분대를 갖고 왔어. 셸링턴, 괜찮니?
한 개 찢어.
어, 딕, 딕. 어디 다쳤니, 셸링턴?
아이, 다리가 너무 아파.
이런, 다리를 다쳤구나. 분대를 감아줄게.
<laughs> 이거 뭐야?
분대를 감았대. 고마워, 페이소. 오늘은 바람이 좀 부네. 완전 겨울이 온 것 같아. 오늘은 이래저래 몇 가지 그 소소한 장비를 좀 구입을 했는데, 저번에 그 홈캠핑에서 등을 켜는데 라이터로 켰어요. 근데 그게 좀 <laughs> 보기가 안 좋아가지고 보세요. 이거를 하나 샀거든요. 이게 근데 이게 편리한 게 그냥 그 뭐야 라이터 기름을 넣는 게 아니고 이게 가스를 넣는 거예요. 이게 보시면은 이렇게 부탄가스를 넣어서 쓸 수가 있는데, 어, 처음 봤어요. 이거 뭐 아시는 분들 계시겠지만은 가스를 넣어서 쓰는 거더라고요. 여기 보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와, 가득 찼어. 와, 불 진짜 세다.
아, 빨리 가고 싶은데.
알았어, 해보자. 아, 벌써 뜯어내. 나빠, 너! 이거 보여줘야지! 오늘 날씨가, 응? 오늘 날씨 추워요, 안 추워요?
안 추워요.
춥잖아요. 오늘 날씨가 추워서 저번 시간에, 저번 여행 때는 이걸 제가 챙겼어요. 첫 번째 캠핑 때. 그때는 파세, 이거를 가져오긴 했는데 촬영을 못 해가지고 사용을 너무 더워서 쓸 필요가 없어가지고 오늘은 써야 될 것 같은 날씨예요. 좀 쌀쌀하기도 하고. 아우, 너 진짜! 그래서 한번 언박싱을 해보려고요. 이미 이제 우리 딸이 좀 뜯어놓긴 했는데. 우와, 깨끗하지?
아, 네.
봐봐, 이게 더 보여줘. 봐봐, 봐봐. 이렇게 돌려서. 이게 파세코의 팬히터인데, 원래 파세코 난로를 샀었는데, 그, 기름 냄새가 없지 않아 좀 난다는 얘기를 듣고, 제가 이제 그 캠핑에 대한 지식이 많이 있는 건 아니에요.
<laughs>
근데 여러 지인분들이 추천해 주셔갖고, 아! 미소라, 이거 지저분한 거야.
얘는
왜 그래? 봐봐, 뜯어보자. 자, 하나, 둘, 셋. 으이짜! 우와, 귀엽다. 이쁘지?
네, 네.
내려놔 볼까?
엄청 커요.
엄청 크지? 설명서를 봐야 돼. 이게 내려, 근데 이제 보관할 때도 박스로 보관. 박스 어디 갔었는데? 아까 그 스티로폼 박스 어디 갔어?
박스 여기 안에 넣어서.
팬히터 사용 설명서. 그냥 넣어놔야겠다. 이렇게 넣어놔. 아, 놔둬봐. 팬히터 설치. 이렇게.
페인터 설치 먼저 하자, 아빠.
어, 환기가 잘 될 수 있게 이렇게 설치를 해야 된다고 하네요. 앞에 뭘 두지 말고. 어차피 우리 캠핑장에서 쓰는 거니까. 오, 우와.
내가 꺼내지 말을 하려고 했지?
음. 어, 고마워. 아, 여기 이렇게 있네. 여기를 이렇게 이걸 까고, 이게 이제 여기서 이제 기름이 나오는 거고, 기름을 어디로 넣는 거야? 일로 넣는 거네. 운전 정지 버튼을 누르면 어, 램프가 점등되고 표시창에 실내 온도와 설정 온도가 표시됩니다. 초기 설정 온도가 이십 도로 설정되어 있는데 약 삼 분 정도 예열이 끝나면 자동적으로 점화 운전이 시작된다고 하네요.
한번 써보죠. 한 번도 안 써봤는데 진짜 이 캠핑 다니면서 계속 하나하나 업그레이드를 하는 것 같아요. 한번 써보겠습니다. 최대 치수 여기 이상은 넣지 말라는 게 이제 여기 설명서고요. 이렇게 기름을 넣으면
이렇게 엄청 예쁘다. 그치, 엄마?
이걸 하루 만에 이걸 다 쓰나? 그렇진 않을 텐데. 이거 안 쓸 때는 기름을 싹 빼갖고 보관을 해야 된다고 하는데 기름을 싹 넣어볼게요. 오, 됐다. 여기 보이시죠? 여기 이게 이제 까만색으로 변해요. 다 차면. 아직 여기까지밖에 안 찬 것 같은데 넣으면 어우, 다 들어가네 이게. 이 주변에 기름이 어, 좀이라도 묻어있는 건 깨끗하게 닦아주라고 하네. 뚜껑을 정확하게 닫고, <clears throat> 그리고 그리고 이렇게 됐어요. 조개용 숯, 조개구이를 하고자 하는 숯입니다. 여러분, 아, 육아를 하시는 분들은 저는 백 퍼센트 공감해 주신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자기 직전 상태여서 매우 짜증이 아주 가득했었는데 이제 또 잠이 들었습니다. 음, 아까 그 팬히터도 언박싱도 뭐 제대로 못하고 팬히터도 지금 어떻게 해서 켜, 켜서 이제 틀었는데 이 팔 인용 이게 자동 텐트인데 실질적으로 여덟 명이 자지는 못하죠. 어, 다리 쭉 뻗고 네 명이 잘 수 있는 텐트인데 그 텐트는 뭐 거뜬히 뭐 이십, 지금 이십삼 도, 이십이 도로 내렸는데도 거뜬히 따뜻해요. 이제 뭐 재미있게 캠핑도 하는 것도 그렇고 여러 가지 많은 것을 얻기 위해서 이렇게 캠핑장을 온 건 맞는데, 그래도 왔다가 애기가 미소리가 또 아프면 안 되잖아요. 어. 그래서 이제 잘 때 이 가을, 가을에서 이제 겨울 넘어가는 시기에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습도 관리인데, 뭐 애기 있는 분들은 아시겠죠, 그죠? 그래서 지금 히터 틀고 가습기 틀고 그리고 이제, 어, 미소리 재우고 그리고 나왔습니다. 음. 지금부터는 또 아내와 또 오붓한 시간을 또 가져봐야죠. 저는 애기들 전용 후레쉬 하나 있어야겠다.
애기들 전용 뭐?
후레쉬, 랜턴.
아, 근데 여름에는 아, 미소리 그거 해리포터처럼 찾아보면
아이들 이렇게 들고 다니는 이렇게 해리포터 랜턴. 여기 왔더니
안 아파.
응,
여러분 이거 보세요. 유튜버 캄미, 캄미님 이벤트 때 이벤트 참여했었는데 거기에서 당첨이 돼가지고 선물, 이벤트 선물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우와. 어, 직접 손으로 적어주셨어요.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너무 감동이다. 끊어야지. 와, 이거 팬에 쓰면 안 뜨겁게 막 들을 수 있겠다. 우리 뜨거워갖고 막 그랬었는데. 와, 손수 만드신 거야. 감동, 감동. 캄미님 감사합니다. 껴볼까? 대박이다. 우리 거 딱 맞는 것 같아. 진짜 좋지? <gasps> 대박, 대박. 어, 뭐야? 아, 되네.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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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우리끼, 우리끼 주들팬 이게 두껍나 보다. 와. 어? 물로 씻어도 되냐고? 아, 근데 씻을 때는 빼야지. 이게 뜨거울 때만 쓰는 거지. 우와, 정말 예뻐. 진짜 예쁘지? 와, 진짜 예쁘다. <laughs> 캄미님 정말 감사합니다. 진짜 이쁘다 이거. 와, 우리 줄이 우리 거에 딱 맞네. 쭉 당겨서. 어떻게 이게 사이즈가 딱 맞냐? 헐렁거리지도 않고. 어때? 좋아? <laughs> 좋아?
미솔아,
혼자 먹어.
잘했어. 미솔아, 캄미 이모가 이거 선물로 주셨어. 미솔이 맛있는 거 먹을 때 쓰라고. 좋지? 이쁘지 이거? 손잡이
우와, 예쁘다.
예쁘지?
그리고 누가 나도 선물 엄마 아빠 주면 좋겠어.
응.
어, 맞네. 내 선물 좀 하나 이런 것까지 싶은데.
미솔아, 캄미 이모 감사합니다 이래봐. 여기다 대고.
한미유 감사합니다.
<laughs>
엄마, 엄마, 아빠.
그래서 어차피 참치 있으니까 기다려.
다 먹어?
<laughs> 결국은 참치야. 밥 먹는 거 아니야?
밥이 안 돼갖고.
You told me more than once to show you my intention. My brain gets blocked at times, but now somehow I'll give you my attention. You've got to know that I, I ain't a person who understands all the clockwork of our romance. You make me feel so alive, always there in my mind. But I just don't know, I just don't know if I'll dance with the lights on, if you're gonna be moving on solo.
우, 기차 대장이네. 야, 멋지다.
Wait a second, cause they're playing the best song.
신났네, 신났네. <laughs> 어? 다섯 번?
I'll be there if you reach out to me.
아, 텐트 접는 동안, 네, 기차 대장을 하고 있네요. 밤에, 밤에 기차 대장을 못했다고 막 울고 그랬었는데, 오늘 드디어 기차 대장을 했어요. 네, 오늘, 어, 일박 이일 또 재밌게 캠핑을 했는데, 요즘 날씨가 또 선선해요. 어, 어, 한동안 또 비가 오고 그래서 날씨가 좋지 않았는데, 요즘 날씨 좋고 시원하고 캠핑하기 딱 좋은 그런 시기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캠핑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뵐게요.
Understands the commitment of our romance, but somehow I need you close. I'll go wherever you go, but I just don't know, I just don't know if I'll dance.